아, 나 견과류 싫다고 했는데.
야, 참 니 못했다 애가.
야!
그냥 먹으면 되지.
<laughs> 나?
봤어? 어.
있어.
뭐?
뭐 먹지?
그지? 피자, 옥수수 피자.
또
파스타 하나, 리조또 하나.
아, 잠깐만, 아까 전에
파스타. 파스타는?
봉골레 하나.
오, 제법 비슷했다. 제법 비슷했다.
봉골레 하나.
그만. 1절만.
근데 진짜 사람 눈이랑 언제 나와?
어, 박유리 겨드랑이 냄새 나는데? 쉣. 나 먹어도 돼?
빨리 맞았어,
얘들아, 잘 찍고 나한테 보내주라.
응? 뭐가? 뭐가 됐어?
난 다 찍었다.
<laughs>
리터치 때 보통 올리겠지?
응. 아, 그런가?
떨려.
이 눈썹으로 사는 것도 지금이 마지막입니다. 유미 인사, 유미도 눈썹 인사.
Hi, 내 눈썹.
기대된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기대된다 하자. <laughs> 하나, 둘, 셋. 기대된다.
근데 나는 처음 치는 거고.
아, 신기하다.
유리가 먼저 하고 있어요.
겨드랑이.
그리고 섀도우의 색깔이랑 저 색소가 피부에 들어가서 발색하는 색소의 색깔은 좀 틀리거든요. 그래서 좀 다른.
쪽밖에 안 보이잖아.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사진에 안 담겨. 이 진짜 잘 됐는데.
많이 해보시지만은 앞에 이런 책도 있거든요.
아, 이런 책이
네, 맞습니다. 만들어서 해가지고 방법들 따라 해보실 수도 있지만은 아마 그냥 기본 두꺼운 거 혹시 활용하시기 좋은 거는 이런 식으로 되시면 가능하게 이제 하나 참고하셔가지고 체험해 보시고.
그럴까?
예쁘다. 아, 귀여워.
색감이 너무 예뻐 이거.
<laughs> 칠 됐어?
나
나 지금.
존나. 야, 오늘 뭘 진짜 예뻐.
미쳤어, 미쳤어, 개 미쳤어.
<laughs> 님 누구세요? 제 모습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야, 초점 나갔다. <laughs>
맛있겠죠?
눈썹 했어요.
저 눈썹 했어요 오늘. <laughs> 14만원. <laughs> 미친. 저 사람은 찍으면 안 돼요. 맨날 빡혀가지고.
자, 이제 재미 오징어 게임 봤나? 오징어 게임 보면 우리 삶에 좀 그런 게 있다.
나 내 스타일 아니야.
빚 60억, 빚에 허덕여가지고, 사람 죽으려고 막 그러는 거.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보고 뭐 감명 받았나? <laughs> 근데 나도. 자, 어여 한입 해봐.
별로다, 맞지? 저게 더 나은데. 나 이거 할래. 내 원래 머리방울은 어디 갔어?
오.
이거 컨실러 붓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다, 아니야?
오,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내가 벌써 4개 골라버렸네. <laughs> 네 집에 이런 가위 있으니까 니는 안 사는 거지?
난 이거 두 개면 될 것 같다. 응.
아, 나 이런 거 없어가지고 하나 있으면 눈썹 정리할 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눈썹 정리하는데 이렇게 5,000원씩이나 들 필요가? 넌 개반데?
아, 나 중국 가면 싫어.
<laughs> 니 중국 안 좋아해? 어, 돈가스 플레이트.
근데 뭐 맛있을 것 같다, 이거. 근데 이거.
이거랑,
이게 메인 아니야? 이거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떡볶이 시킬까, 그냥?
이거랑.
하고 약간 동전 주라서 좀 더 무서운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바비를 모르는 것 같아.
내 아니라고, 새끼야.
내게 내 건 줄.
아, 내가 잘못 주문하다니.
아, 됐다. 그럴 수도 있지.
그래, 내가 은영이 니 비싼 거 먹으라고. 나의
네가 강조시킨 거야, 이거. 한 번도 안 먹었.
철 대박. 띠용. 나는 젤리 살래. 마이구미. 은영이 젤리 먹을래?
아, 젤리 안 먹어. 난 젤리 안 먹는다. 이빨 많이 썩어서.
아, 맞다. 니 이빨이 달라붙는 거 싫어하지. 강아지 찍으려 했는데 없어졌어.
아, 맞네.
나 이뻐? 응. <laughs> 거짓말. 예쁘다.
완벽한 아침이.
아, 얘들아 고마워. 와.
야, 갈까?
네, 선생님.
야, 니 눈썹 진짜 잘 됐네.
아, 더 진했으면 좋겠다. 많이 연해졌어.
야, 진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인상이.
유미가. 근데 안에 저번처럼 많이는 없고 다 들어.
야, 유리 좀 비켜봐.
뭐? 나 비키라고? 아, 진짜. 아, 진짜 어이없네. 안녕하세요. 어, 고양이다.
책을 다 볼 수 있는 건가?
아니, 판매용.
아.
자리에서 읽으려면 구입하고. 아, 독서 필요하면 다른 데서 가져온 책도 된대. 어, 책 가져올걸. 책 몇 개 없지만.
여기 있는 거 다. 고양이 왜 뒤돌아보고 있지? 오, 대박.
헉! 우와.
이거 가지고 놀래?
야, 1번. 이거 1번.
네, 카드 이쪽에 놔드릴게요.
네.
다시 확인하세요.
랭. 야, 우리 진짜 진심이다. 카드 들고.
잘 보세요.
<laughs> 놀랍게도 아무 관심도 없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
근데 친하다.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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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느낌 온다. 어, 맞아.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와, 잡았어.
우와.
<laughs>
우와.
와.
요리 배고파.
아, 어쩌라고.
나가자.
돼지야.
커피.
커피 먹고 배 참?
와.
<laughs> 왜?
내 핸드폰 화질에 감탄하는 중.
에이구.
이거 우리 거 맞지?
유후. 몰라, 네가 가져왔잖아.
우리 거 말고 없었어.
저희는 크로플을 먹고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아, 나도 크로플이랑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냅둘게.
조금 뭐?
응?
조금 뭐?
이거 좀 냅둘게.
응.
잘 먹을게, 요리.
그래.
이건 입으로 먹으래. 먹어봐.
입으로 안 먹고 그럼 발로 먹어요? 그럼 이거. <laughs> 맛있어.
왜?
극락 가는 표정이네. 아, 나 근데 이런 거 아니, 지금 느끼해서 그냥 라떼 먹고 싶어.
아, 싫어, 나 이런 거.
라떼는 그냥 라떼. 근데 맛있다. 예매가 안 돼?
잠깐만.
어, 자주.
응. 어딨지?
자주 8층 가야 돼. 엘리베이터 탈까? 유미 어디 갔어? 응? 어? 얘 진짜 어디 갔지?
자취하고 싶어진다. 다시 자취 뽐뿌가 오기 시작했어.
귀여워. 이거 뭐지? 느낌 개 좋다. 내 얼굴을 봐, 그러면.
내가 무섭다고 그랬나? 아, 4호차. 그래, 나 간대.
예!
재밌었다.
썩은 냄새 나는 무궁화 잘 타고 가.
조심해서 가.
<laughs> 바이!